안녕하십니까? 리나쌤과 시스템 사고 포개기 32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UNESCO보고서에서 언급한 미래 핵심 역량 시스템 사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2021년에 나왔고요. 제목은 Reimagining Our Futures Together, 그리고 부제로 A New Social Contract for Educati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로 한다면 함께 그리는 미래, 그리고 교육을 위한 새로운 사회적 계약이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시스템 사고를 포함한 다양한 교육 혁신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또한 이 보고서는 시스템 사고를 통해서 교육 시스템이 상호 연결된 이해하고 해결할 역량을 길러야 한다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스템 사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호 연결성, interconnectedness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유네스코 이 보고서에 나오는 원문을 우리말로 번역한 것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우리를 세상과 서로에게 연결해주고 새로운 가능성에 노출시키며 대화와 행동을 위한 능력을 강화시켜준다. 그러나 평화롭고 정의롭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교육 자체가 변해야 한다. 교육의 그 중요성, 교육이 변해야 한다라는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요. 이러한 재구상을 이제 영어로 하면 reimagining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재구상 행위는 삶의 모든 측면이 상호 의존하고 있음을 인식하면서 공유되고 상호 연결된 미래를 함께 창조하기 위해 협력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원문에 되어 있습니다. 역시 시스템 사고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상호 의존성, interdependency, 상호 연결성, interconnectedness, 이러한 말들이 그 원문에 핵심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2021년에 이렇게 함께 그리는 미래 보고서에 대한 것이고요. 또한 작년 2023년에 또 나온 보고서에서도 시스템 사고에 대해서 더욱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2023년에 나온 보고서의 제목은 Education for Sustainable Development이고요. 우리말로 한다면 지속 가능한 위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보고서에서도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 영어로 이니셜로 했을 때 SDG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 시스템 사고가 필수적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교육이 어떻게 복잡한 글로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지를 다루며 시스템 사고를 다양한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다양한 요소들 간의 상호작용 방식, 이것은 시스템 사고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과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현대 사회는 또 앞으로 미래 사회는 복잡성과 상호 연결성이 더욱더 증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시스템 사고를 통한 교육이 꼭 필요하고 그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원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시스템 사고는 지속 가능한 발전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다. 이는 서로 다른 요인들이 어떻게 상호 연결되고 영향을 주는지를 볼 수 있게 해주며 글로벌 도전 과제에 대한 보다 효과적인 해결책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복잡성이 증대되는데 거기에서 시스템 사고가 필수적이란 말, 그리고 여러 그 글로벌 도전 과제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시스템 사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UNESCO보고서에서 언급한 미래 핵심 역량 시스템 사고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지난번에는 OECD에서 나온 보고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그 중요하게 출간되고 있는 보고서에서 시스템 사고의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빨리 이 시스템 사고가 학교 공교육에 도입이 적극적으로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